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반백일 기도를 결제하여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일주일을 잘 기도를 함께 마무리했는데 저희가 이제 오늘이 8일째니까 앞으로 며칠 남았습니까? 42일 남았습니다. 7번의 일요일을 거치면은 49일이 되는데 우리 북일교당 교도님들이 기도 정성을 얼마나 정말 일천정성이 다 사무치게 일백골절에 힘이 쓰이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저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도 열정이 있어야 기도를 하고 그 기도에 열정을 다하는 데는 그 작은 작은 정성들이 모여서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기도하는 중간에 봉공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큰 위력이 나타난다 하셨는데 얼마나 열심히 준비를 하셨는지 우리 교당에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대각교 기절을 맞이해서 연등 작업을 하는데 무려 일주일, 2주일 만에 160개가 넘는 연등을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일주일도 짧다. 2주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나오셔가지고 교도님들의 정성으로 마무리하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그 열정과 정성으로 올해뿐만이 아니라 영생을 통해서 부처님과의 법연이 더욱 돈독하여지고 더 행복한 나날이 되어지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인류의 스승이신 원각 성존 소태산 대종사님의 대각과 개교와 우리 모두의 공동 생일을 겸한 4월에 우리가 함께 대종사님의 어떤 점이 위대하셨는가를 한번 돌아보는, 그래서 위대한 그 대종사님의 정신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깊이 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가 반백일 기도 동안에 대종경 제1서품부터 시작해서 제15장 무슨 품? 부촉품. 부촉품까지 다 합하면 몇 장인지 아세요? 어? 제1장에서부터 15장까지인데 1장 대종경 서품 1장 19장에서부터 부촉품까지 합하면 전체 몇 장? 500 몇 장? 맞추는 분 회장님 상품 주세요. 상품을 이렇게 드려야 하나? 540 장. 누가 다 사고로 547장이라고 하신 분 계세요? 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유, 누가 우리 <laughs> 아, 찍어도 맞추셨네요. 547장을 50일 동안 저희가 봉독을 하는데 일요일은 빼고 하니까 페이지를 이렇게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일주일 시작에서부터 일주일은 기도인 호명을 했어요. 그래서 좀 짧지만 다음 주 월요일 내일부터는 이제 대종경 봉독을 교육품부터 시작을 해서 기도가 끝나기 전 일주일까지 이제 대종경 547장을 다 완독을 하려고 합니다. 어떠세요? 좀 양이 많기도 하겠지만 힘이 드실까요? 예, 해볼만 하겠죠? 우리가 몇 년 전에는 원불교 중앙총부에서 대각교기절을 맞이해서 기도할 때 뭐 하셨죠? 대종경 통독회를 했어요. 대종경 통독회. 547장까지는 다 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대종경을 1시간씩 봉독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중이기 때문에 1시간은 못하지만 우리 교도님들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제가 페이지를 기도 팜플렛에 쭉 실어놨으니까 나는 기도에 못 나와서 못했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느 날 어느 시간이라도 주어진 그 범위는 꼭 봉독을 해서 5월 27일 날까지 대종경 547장까지를 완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아유, 대답 안 하시는 분 속으로 <laughs> 하시는 분 다 마음속으로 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 며칠 전에 우리가 대종경 서품을 봉독했는데 그때 부처님의 무상대도는 어떻다? 한이 없이 높고 한량 없이 깊고 한량 없이 넓어서 그 지혜와 능력을 입으로나 붓으로 다 기록할 수 없으나 대략을 들어 말하자면 모든 중생이 생사 있는 줄은 알아요, 몰라요? 생사 있는 줄은 알아. 태어나면 아, 그분 돌아가셨대. 어디로 돌아가셨는지는 모르지만 돌아가셨다고 하잖아요. 그분 가셨대. 이렇게 하는데 생사 있는 줄은 알지만 무엇이 있는 줄은 몰라. 다생이 있는 줄은 모르는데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다생의 이치가 있음을 알려주셨고, 우리가 일생의 부귀밖에 모르는데 부처님께서는 영생의 부귀까지도 알려주셨다라고 대종경 서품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잘해주다가도 우리는 어때? 한 번 잘못하면 그럴 수 있어 하고 토라지는데 부처님께서는 끝까지 놓지 않고 끝까지 가는 그런 능력이 부처님에게 있으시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탐진치에 끌려서 탐진치에 끌리면 어때요? 오, 설탕이 너무 맛있어. 꿀이 너무 맛있어. 먹다 보면 계속 먹게 돼서 나중에는 건강을 해칠 염려도 있지만 그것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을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마음의 자유를 얻는 법을 가르쳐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대종사님의 위대한 위대한 점은 누가 말씀해 주셨냐? 대종경 실시품 47장에 김광선 선지님이 대종사님을 20여 년 동안 모시면서 그 위연이 찬탄했어. 그 위연이 찬탄하기를 종문에 모신 지 20여 년이 지났지만 당신은 감히 감히 흉내낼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그 하나가 뭐냐? 첫 번째가 뭐라 그러셨냐면 순일무사한 공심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순일무사한 공심. 저도 일주일, 이주일 또 1년 넘게 우리 교도님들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교도님들 중에서도 대종사님만큼이나 순일무사한 공심을 가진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하셔서 제가 좀 쉬세요. 일주일 하루는 오늘은 교당에 기도만 오시고 아무도 연등 작업을 안 할 거예요. 궁금해가지고 청소년실을 열어보고 얼마나 했는가 이렇게 돌아보고 정말로 알뜰하게 교당을 보살펴주는 그런 교도님들이 계셨어요. 아마 대종사님의 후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순일무사한 공심을 무언 중에 배우고 익힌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 숙제를 주기를 안 하는 때는 딱 마음을 놓아버리는 연습을 해야 한다. 그랬더니 늘 걱정인 거예요. 저거 언제 마무리가 될까? 어떻게 다 할까 걱정하는 마음. 그 마음도 사실은 집착하는 마음이다. 안 할 때는 딱 돌아서서 내 할 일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법문 사경을 하고 또 친구들하고 또 전화도 통화하고 이렇게 해서 놓고 잡고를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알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종사님께서 두 번째 김광선 선지님이 안 되는 거냐 뭐냐면 시종일관하신 성의. 우리는 어때요? 한 번 하다가 두 번 하다가 세 번 하다가 포기하는데 끝까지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해내는 그런 시종일관의 성의가 대종사님께서는 가지고 계셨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없는 제자도, 밖에 나가서 없는 제자도 끝까지 챙기셔서 누구를 만들으셨죠? 대종사님이 신복지인을 만들으셨죠. 황희천 선지님. 일본 순사 고 마루 밑에 가서 무슨 이야기를 하나 이렇게 엿듣고 저기 북일 지소에 이렇게 보고하고 그런 일본 순사, 물론 이제 우리 한국인이었지만 조선인이었지만 그 사람도 결국은 감복해서 대종사님의 제자를 만드셨던 그런 성의를 다하신 모습. 그리고 세 번째는 청탁 병용하신 포용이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잘하는 것은 잘하는 대로, 못하는 것은 못하는 대로 꼴을 잘 보는 공부. 이 참 저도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대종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잘하는 사람은 어디에 가도 어때요? 다 환영받고 잘해요. 그런데 못하는 사람을 꼴 보는 공부가 어렵잖아요. 근데 우리 교도님들은 어떠세요? 직장에서 정말 눈에 안 차는 직원을 만날 때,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눈을 찔끔 감으십니까? 아니면 그 사람이 잘 개과천선 아니면 좋은 습관을 길들이도록 염원해주고 기도해 주십니까? 모두 후자지요? 어떠세요? <laughs> 에휴, 꼴보기 싫어 하지 않고 그 사람도 결국 불성을 가진 사람인 줄 알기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품고 가는 그런 대자 대비심을 우리 교도님들께서는 보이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김광선 선지님께서 대종사님께 어려웠던 것 첫 번째가 뭐라고요? 순일무사하신 공심. 두 번째는 시종일관하신 성의. 세 번째는 청탁 병용하시는 포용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대산종사님께서는 대종사님의 위대하신 것은 뭐냐? 우리들의 쇠약해진 이 인류의 쇠약해진 정신을 무엇으로 공부해서 온전하게 해주셨다. 무엇일까요? 온전하게 하는 것은 사막 공부죠. 우리들의 이 나약해진 마음, 쇠약해진 마음을 사막 공부로 통해서 더 넓고 더 깊고 더 여유 있게 해주시는 그런 사막 공부를 하도록 해주신 것이 대종사님의 위대하신 정신이고, 또 은혜가 메말라서 서로 원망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이런 각자 각자의 마음에 무슨 사상을 심어주셔서 정의가 충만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셨냐 하면 사은 신앙이다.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그 큰 은혜로 이 땅에 메말라가는 시기와 질투와 원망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사은의 신앙으로 천지님의 은혜, 부모님의 은혜, 동포님의 은혜, 법률님의 은혜로 정의가 충만한 세상을 만들어주고자 하셨다. 그리고 또 이기심과 이 세상에 유일무이한 나, 유일무이한 나, 이 나가 이기심과 독선에 빠지지 않도록 서로서로 함께 살아가는 평화 안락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요를 말씀해 주셨다. 사요가 첫 번째가 뭐죠? 자력양성. 두 번째는 지자본의. 세 번째는 세 번째는 타자녀 교육. 네 번째는 공도제 숭배. 그래서 이 사요를 이렇게 강약이 함께 진화하는 세상을 전상종법사님께서 만들어 가자고 하셨고, 이미 대종사님께서는 이 땅에 이기심과 독선이 가득한 이 세상을 평화 안락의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막과 사은과 사요로 이 세상을 치유하도록 해주신 그런 위대한 성자이시다. 또 대산종사님께서는 복과 해를 멀리 밖에서 구하려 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게서 구하라. 우리 교도님 다 아시죠? 다 아시죠? 저 사람이 나에게 복과 지혜를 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심신작용을 따라서 복과 지혜가 와지기 때문에 대종사님께서는 용심법을 말씀해 주셨다. 그것이 대종사님의 위대한 점의 가르침의 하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는 봉공활동을 하게 되었어요. 겨울에 묵었던 교당의 구석구석을 교도님들께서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또 손질해 주셔서 원기 108년의 대각교계절은 더 뜻깊게, 더 보람차게, 더 행복하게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봉공활동을 준비했습니다. 모두 바쁘신 가운데 또 이번 달은 또 윤달이 껴가지고 많이 바쁘신 가정사도 많으신데 함께 해주신 이 공덕으로 오늘 교당도 깨끗하게 하고 내 마음도 함께 정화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서 대종사님의 위대하신 그 정신을, 그 사상을 우리들 삶 속에서 빛내서 그 빛으로 우리의 복과 지혜가 더욱 충만한 그런 나날이 되기를 염원 올립니다. 감사합니다.